시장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보면 크게 두 가지 포인트를 잡아볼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ces2026 관련해서 AI 확장이 키포인트다 라는 것이 시장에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고, 또 한 가지는 국내 증시에서는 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투자 심리가 상당히 확장돼 있다. 지금은 매수 심리가 상당히 우세한 시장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결국 흔들리는 한이 있어도 5000포인트까지는 올해 안에는 무조건 간다. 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이제 11월 달에 주가가 빠질 때도 시장은 신고가를 간다는 전제하에 싸게 사면 싸게 살수록 더 좋은 거니까 걱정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시장 임하자 라는 의견을 계속적으로 드렸고, 실제로 우리도 그렇게 해왔어요. 그리고 이제 작년 11월 달에도 반도체 종목군들 상당히 매수를 많이 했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보면 시장이 여기서 빠지는 거 아니야? 여기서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 이런 불안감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결국 5000포인트까지는 저는 쉽게 갈 수 있는 자리라고 보거든요. 차트 한번 같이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제 삼성전자 수급을, 삼성전자를 잠깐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장중에 마이너스였다가, 자, 장중 마이너스 3.9%까지 빠졌다가 지금 반등을 보이면서 종가상으로 지금 올라와 있어요. 그죠? 캔들로는 이제 양봉 캔들이 떴습니다. 오늘 갭 하락 떠서 장중 빠졌다가 찍고 종가로 넘어오는 거니까, 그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밑에서 올라오는 지금 5일선 타고 지금 넘어가고 있는데 5일선도 터치도 안 했다, 그죠? 근데 요거를 3일선으로 바꿔보여. 지금 3일선에 대한 지지를 밟고 움직이는 거예요. 3일선을 타고 간다는 거는 그만큼 급등주다, 상승주다, 급등주라고 받아들여야 된다고 했죠. 지금 이제 삼성전자는 급등 패턴을 지금 현재 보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SK하이닉스도 볼까요? 자, SK하이닉스도 지금 3일선을 지금 타고 올라왔어요. 또 이걸 5일선으로 바꾸면, 자, 5일선에 대한 지지를 밟고 또다시 3일선 위로 또 타고 올라왔거든요. 그 전에는 다 5일선 위로 떠 있는 상황들이 연출이 됐습니다. 이거는 5일선까지 내려오는 거를 못 보겠다. 그만큼 투자 심리가 어떻게 좀 더 강하게 강하게 매수에 대한 부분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양상들이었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에 대한 지수를 올리는 역할을 해냈다라는 거죠. 사실 오늘 지수 자체가 장중에 빠지는 모습도 많이 나타났고, 그죠? 좋지 못한 모습이었어요, 아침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돌아서면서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분위기도 돌아서는 분위기가 연출되었다. 대신 시장은 이제 이렇게 시총 상위 종목군들이나 또는 몇몇 개별 종목군들의 수급이 들어가게 되면 나머지 섹터는 상당히 소외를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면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훨씬 더 적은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요. 그만큼 이제 어떤 종목을 선정을 잘하느냐, 그것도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밖에 없고, 자, 지금은 우리가 개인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 했잖아요. 개인. 자, 개인들이 시장을 이끌 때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까? 자, 지금 시장은 개인들이 이끌고 있으니까 대중적인 종목이 잘 가요. 자, 대중적인 종목. 대중적인 종목이라는 것이 누구나 들으면 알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이 잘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지금은 어줍잖하게 구석에 있는 종목군, 아, 이거는 나만 아는 종목이야, 아, 이거는 정말 갑자기 급등 나왔네, 여기서 차트로 보면 급등해서 여기서 한 2분의 1 양봉 잡고 3분의 1 양봉 잡고 들어가면 이 다음 다시 한번 또 급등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물리는 거죠. 다음날 시가 꼭지 치고 빠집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대응해서는 지금 시장은 답이 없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답이 없는 거예요. 자, 그렇게 진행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대응하실 때가 아니다. 지금은 좀 더 대중적이고 누구나 알 수 있는 종목으로 조금 접근을 풀어나가줘야지만 수익이 좀 더 극대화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CES 관련된 이슈가 저는 계속 내재되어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면 지금 현재 CES 관련해 가지고 CES 관련해서 우리가 트렌드를 보면 세 가지가 나오죠. 지금 보면, 자, 첫 번째가 인공지능, 두 번째가 디지털 헬스, 자, 세 번째 첨단 모빌리티입니다. 자, 결국에는 이 AI를 중점으로 해서 그냥 AI라는 단일적인 기술을 시장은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AI가 적용된 첨단 모빌리티, AI가 적용된 디지털 헬스, AI가 적용된 로봇, 이런 식으로 이 AI라는 것을 중간에 두고 거기서 파생되어서 나올 수 있는 산업들에 대해서 지금은 시장은 더욱더 강하게 포커싱을 맞춰 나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지금 매매하고 있는 종목이 지금 AI와는 관계가 조금 멀어져 보인다. 이런 종목은 강할 수가 없어요. 그죠? 왜냐하면 지금 시장을 이끌고 있는 것은 결국 AI라는 키워드가 확장되면서 이루어지는 산업에 대한 변화거든요. <coughs> 예전에는 우리가 뭐 이런 산업혁명이 시작되면서 또는 자동차가 발명되면서 세상을 바꿔왔듯이 지금 이제 AI라는 것이 생기고 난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산업에 대한 생태계가 전체적으로 바뀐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런 지금 보면 우리가 AI라는 것이 바뀌면서 AI가 확장되면서 드러나는 현상이 반도체에 대한 가격 상승이 나타나잖아요. 그런 반도체에 대한 가격 상승이 나타나다 보니까 자, HBM이라는 단어도 등장하고 DDR이라는 단어도 좀 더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고 HBF라는 단어도 필요한 거고 CXL이라는 단어도 좀 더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상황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죠? 지금 현재는 이게 AI라는 것으로 인해서 반도체가 주인공에 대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그 뒤에 또 단에서는 또 이 AI를 적용시켰던 physical AI가 또다시 한 단에 대한 부분에서 또 주인공 역할을 준비하고 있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모든 산업에서 이런 AI를 활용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재평가를 받고 있는 과정들이니까 그 기업들을 지금은 우리가 좀 더 깊게 관심을 좀 가지고 좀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예전처럼 그냥 아니 뭐 이 기업이 아니 뭐 꾸준하게 실적 나오는 기업인데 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 아 이게 미래에 대한 성장성에 대한 부분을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는지, 그에 따른 이제 투자 모멘텀이 훨씬 더 시장에서는 크게 좀 영향을 주고 있다 라는 부분으로 저는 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뭐 개인들의 투자 심리가 워낙 강합니다, 사실. 저는 오늘 시장을 보면서 깜짝 놀랐던 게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3%였는데 그걸 돌려낸다. 정확하게 얘기하면 마이너스 3% 아니 마이너스 3.9%예요. 거의 4%입니다. 근데 그 4%를 돌려가지고 올린다? 그게 옛날 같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삼성전자가 장중에 보면 마이너스 3.9%가 내려가요. 근데 이걸 돌려가지고 양전환시켜서 1% 이상 많이 넘어가서 마감한다. 그 시장이 얼마나 센 겁니까? 자, SK하이닉스는 더 심했죠. SK하이닉스도 장중 마이너스 3.5%가 떨어졌는데 지금 플러스 4.3%가 올라가요.
이거는 외국인들도 외국인이지만 개인들의 힘이 없으면 이렇게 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우리가 시장은 저는 이제 기세의 싸움이라고 보거든요. 지금은 웬만한 악재가 터지더라도 시장이 쉽게 꺾이진 않아요. 그 정도로 지금 현재에 대한 시장이 작은 호재에도 상당한 이런 매기가 붙으면서 좀 이끄는 자리가 연출되고 있다. 그리고 오늘 시장을 보면서 우리가 연초의 특징적인 부분 중에 한 개가, 자, 우리가 12월 결산 기업들은 배당이 다 끝났어요. 그렇지만 지금 지주사들 안에서는 또 재평가를 받는 기업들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결국에는 코스피 5000포인트가 현실화가 된다면 이런 배당소득세 분리과세에 대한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들, 배당을 늘려서 혜택을 볼 수 있는, 정부의 혜택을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선별적으로 지금 저는 움직이고 있다고 봐요. 그것이 지금 현재는 그룹사들 안에서는 이제 삼성물산이라든지 또는 지금 SK라든지, 우리가 지금 바닥에 조금 올라오는 기업들이 이제 뭐 LG 같은 기업들이 좀 더 한번 쳐준다든지, 그죠? 그 전일에 GS가 또 좋은 모습을 또 보여줬잖아요. 그 지금 증권주들도 그렇죠. 증권주들도 조금씩 바뀌어나가는 모습들이 계속 나오거든요. 자, 그런 것들은 우리가 좀 참고를 하셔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지주사에 대한 모멘텀도 시장은 살아있으니까 지금 이 지주사가 움직이고 거기에 전기전자 움직이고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이 움직인다. 그러면서 상승 종목 수는 적고 하락 종목 수는 무지하게 많다. 그래도 지수는 상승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해야 되는 거는 소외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소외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의 키워드는 결국 AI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거기에 대해서 산업이 확장될 수 있는 섹터군 위주로 우리가 계속 보면서 시장을 대체해 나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그것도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은 또 방산주들이 좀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최근에 이제 베네수엘라 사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보면 <coughs> 마두로 그 베네수엘라 대통령이 잡혀가는 모습이 또 실시간으로 또 중계가 되었고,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자주국방에 대한 이슈가 또 확장되고 있는 양상들이에요. 국가 간의 그런 이런 패권 다툼이라든지 갈등은 앞으로도 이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에 따른 부분 자체에서도 방산에서도 AI를 구현할 수 있는 방산주들, 자, 어떤 건지 알고 계시죠? 자, 그 종목군도 또 재평가를 받을 수 있는 거고, 우리가 이런 방산 독수리 오형제 뭐였어요? 첫 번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두 번째 한국항공우주. 자, 세 번째는 LIG 넥스원. 자, 그리고 또 현대로템. 자, 마지막 한 개 풍산. 요렇게 5개가 독수리 오형제라고 했잖아요. 우리나라 지키는 방산주 5개. 거기에 AI 이슈가 붙을 수 있는 종목이 또 따로 한 개 더 있다. 그죠? 자, 그렇게 외우시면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이런 방산주들도 지금 현재는 우리가 갈등 약산, 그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종전이 된다고 해서 이런 방산주가 죽는다, 그 재건주가 올라간다, 옛날처럼 이렇게 전통적인 움직임이 나오지는 않는다. 오히려 지금은 자주국방에 대한 이슈가 더욱더 확장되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이기 때문에 실제로도 많은 나라들이 국방 예산을 늘리고 있는 상황들입니다. 대부분의 나라들은 국방 예산을 늘리고 있어요. 거기에 따른 부분에서 K방산에 대한 재평가도 지금 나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방산주들도 꼭 다시 한번 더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을 조금 유념하시면서 시장을 좀 풀어가시면 훨씬 더 또 즐겁게 주식이 가능한 시장이라고 봐요. 현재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가 워낙 반도체 가격에 대한 상승분이 나오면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거든요. 결국에는 이런 반도체 가격에 대한 상승을 다시 잠재우기 위해서는 증설을 해야 되고, 그럼 증설을 한다는 것은 결국 반도체 장비주에 대한 납품이 더욱더 이루어져야 된다 라는 시장은 시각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반도체 장비주들도 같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 반도체 장비주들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유튜브에 정말 꼼꼼하게 제가 하나하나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요 섹터는 요 장비가 이 공정에 들어가는 장비입니다 하고 다 체크를 해가지고 넣어드렸어요. 그 영상을 제가 이상로 빨간 주식 안에서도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 영상들 꼭 보시면서 아, 요 지금 산화 공정에서 필요한 종목은 이거구나. 음? 자, 우리가 식각 공정에 필요한 종목은 이거구나. 그죠? 거기에 맞춰가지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예로 HPSP 이런 거는 뭐예요? HPSP는 산화막을 입히는 공정 안에서도 뭘 이용해서, 수소를 이용해서 막을 입힐 수 있는 기업이라 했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은. 그러니까 뭔가 막을 입힐 수 있는 기업인가, 식각 기업인가, 또는 계측할 수 있는 기업, 검사할 수 있는 기업, 이런 식으로 좀 더 세분화되어서 우리가 HBM이나 HBF 이런 시장이 다갈수록 반도체는 초미세화 공정을 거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미세화 공정이 해당될 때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이 장비 업체들을 좀 더 선별적으로 우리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도 아직 감기 기운이 다 낫질 않아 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이상할 거예요. 자, 양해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립니다. 자, 지금 서울 지역에는 여전히 이상로 버스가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냥 한 20개 노선 정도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데 많이 찍으셔가지고, 자, 010 010 7916에 7916에 8725. 자, 이 번호로 버스를 찍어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모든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 감사 이벤트로 진행하는 거니까 버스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버스를 딱 찍으셔가지고 곧장 문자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시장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은 쉽게 안 꺾여요. 지금은 신고가를 간다는 전제 하에 봐야 된다고 11월 달부터 계속 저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1월 달은 뭐다? 뉴노멀 시대의 시작이다. 코스피 4000포인트, 코스닥 900포인트가 저점이기 때문에 지금은 과거처럼 뭐 2000포인트, 3000포인트 그런 얘기 할 때가 아니다. 그거는 옛날, 옛날. 그건 옛날이다. 돌아오지 않는 옛날이에요. 그래서 그런 시대로 가지 않는다. 지금은 뉴노멀 시대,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그거를 기억을 하시면서 시장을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